신데렐라 게임. 전부 들킨 최명지 긴급 구속 체포영장 발부. 유진이 죽음을 알고도 숨긴 충격의 진실. 역대급 음모 시작. 모든 것이 평온했던 듯 보였던 그 순간 한 줄기 번개처럼 운명을 뒤흔든 사건이 벌어졌다. 도심 한복판 어둠에 숨은 비밀의 그림자 속에서 최명지의 치밀한 음모가 드러나며 숨겨왔던 진실들이 한꺼번에 폭발하는 충격적인 전개가 시작되었다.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은 단순한 드라마 이상의 현실감과 긴장감을 선사하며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사건의 전조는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한 일상의 한 장면에서 시작되었다. 여러 인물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미묘한 갈등과 불신을 감추며 살아가던 중 최명지는 자신의 비밀스러운 야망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다. 그녀는 치밀하게 짜인 계획 아래 자신의 손아귀에 있는 권력을 이용해 주변 인물들을 하나둘 조종하며 그들 사이에 불신의 씨앗을 뿌렸다. 그러나 그 음모의 중심에 있던 최명지의 행동은 어느 순간 예기치 않은 단서들에 의해 드러나기 시작했다. 한밤중 어둠을 가르며 나타난 한 통의 익명의 제보는 경찰 내부에 깊은 충격을 안겨주었다. 경찰은 즉각 최명지의 행적을 추적하기 시작했고 이내 그녀의 은밀한 거래와 비밀 문서들이 드러났다. 현장에서 촬영된 CCTV 영상과 감식 자료들은 최명지가 단순한 악당이 아니라 치밀하고도 위험한 전략가임을 여실히 증명해냈다. 그 증거들을 바탕으로 경찰은 긴급 구속 영장을 발부하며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대대적인 체포 작전을 감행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진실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체포 직후 드러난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유진의 죽음과 관련된 비밀이었다. 유진은 그동안 최명지와 얽힌 수많은 사건의 배후에 존재했던 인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아온 인물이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유진은 이미 과거에 치명적인 사건의 한가운데에 있었으며 그 비극적인 사건의 진실을 최명지는 철저히 감추고 있었다. 유진이 죽음을 맞이하기 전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만큼 깊은 어둠 속에 갇힌 채로 있었다는 사실은 충격 그 자체였다. 유진의 죽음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계획된 음모의 한 부분이었다. 그 음모 속에서 최명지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유진의 죽음을 감추고 그 대신 자신에게 유리한 증거와 정보를 조작하며 사건의 판도를 자신 쪽으로 몰아넣으려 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사건의 실체는 점점 더 드러나기 시작했고 유진의 유가와 그의 죽음에 얽힌 미스터리는 예상치 못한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경찰과 검찰은 유진의 죽음에 숨겨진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전력을 다하기 시작했고, 이에 따라 최명지의 체포 소식은 단숨에 전국에 퍼져나갔다. 체포 현장에서는 이미 여러 증언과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고, 현장을 지켜보던 기자들과 시민들은 그 충격에 숨을 죽였다. 현장 분위기는 마치 폭풍 전야의 정적을 깨는 듯 긴장감이 극에 달해 있었다. 경찰의 신속한 조치와 강력한 수사력 앞에 이제 더 이상 최명지의 비밀스러운 행동은 은폐될 수 없다는 사실이 명백해졌다. 체포된 최명지는 그 자리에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냉혹한 현실 앞에 무릎을 꿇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 수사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유진의 죽음에 숨겨진 진실은 앞으로 밝혀질 수많은 의혹과 반전의 시작에 불과하다. 주변 인물들의 증언, 당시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 그리고 각종 첩보 자료들이 하나씩 맞물리며 사건의 전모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각 인물들이 품고 있던 비밀과 감춰진 관계들은 서로 얽히고 설켜 이번 사건이 단순한 한 사람의 범죄가 아니라 거대한 음모의 일부임을 암시하고 있다. 특히 최명지와 깊은 인연을 맺고 있던 몇몇 인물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과거의 어두운 진실들을 고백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이야기는 독자들에게 극한의 긴장감과 충격을 안겨주기에 충분하다. 어떤 이는 자신이 당했던 배신과 고통을 털어놓았고, 또 다른 이는 비밀리에 진행되었던 불법 거래의 내막을 고발하며 이 모든 사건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치밀하게 설계된 범죄 조직의 소행임을 암시했다. 이렇듯 신데렐라 게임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졌던 역대급 음모는 이제 막 그 전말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다. 경찰과 검찰의 철저한 수사와 함께 사건의 배후에 숨은 또 다른 인물들의 정체와 그들이 감추고 있던 충격적인 비밀들이 서서히 밝혀지고 있다. 독자 여러분은 이 충격적인 사건에 파헤쳐진 전말을 통해 지금껏 알지 못했던 어둠의 이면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한순간의 실수가 가져온 치명적인 결과와 이를 감추기 위해 치밀하게 짜인 음모의 잔혹함은 앞으로 펼쳐질 사건의 전개에 있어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파국을 예고한다. 지금 이 순간 진실은 서서히 벗겨지고 있다. 최명지의 구속과 유진의 죽음을 둘러싼 충격적인 진실은 앞으로 더 많은 증거와 반전으로 이어질 것이며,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인간의 욕망과 배신, 그리고 복수의 서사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닌 현실의 냉혹한 이면을 여실히 보여줄 것이다. 독자 여러분은 이국적인 이야기에 몸과 마음을 맡기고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 넘치는 전개 속으로 빠져들 준비가 되었는가?
이제 역대급 음모의 막이 오르려 한다. 한때 평범했던 일상이 단숨에 혼돈으로 치닫는 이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은 앞으로 밝혀질 더 깊은 진실과 함께 우리 모두의 기억 속에 잊혀지지 않을 잔혹한 전설로 남을 것이다. 지금까지 감춰왔던 비밀들이 드러나고 그 속에 숨겨진 인간 심리의 어두운 면들이 폭로되는 그날까지 이 신데렐라 게임의 판은 계속해서 예측 불허의 긴장감 속에 진행될 것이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그 순간 독자 여러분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 그저 충격과 공포 속에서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낼 것인가? 아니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과거의 기억 속에 머물 것인가? 이 모든 물음에 대한 답은 곧 드러날 것이며 그때 여러분은 지금까지 경험한 적 없는 극적인 진실의 향연 속으로 빠져들게 될 것이다. 신데렐라 게임의 충격적인 전개와 스토리라인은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최명지의 음모가 드러나고 유진의 죽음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지면서 팬들은 더 이상 이 드라마를 단순한 오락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들은 이야기가 점점 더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하게 전개되면서 강력한 긴장감을 형성한다고 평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라마가 전하는 감정선과 반전의 요소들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이 드라마는 단순한 이야기 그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최명지 역을 맡은 배우의 연기력이 극찬을 받았다. 이 배우의 연기는 정말 놀라운 수준이다. 완벽하게 악역을 소화하면서도 그 속에 숨어있는 복잡한 감정을 잘 표현했다는 의견이 대다수였다. 많은 팬들이 그녀의 연기에서 드러나는 두 얼굴의 면모와 악역이지만 동시에 동정심을 자아내는 캐릭터의 매력에 감탄했다. 미디어에서도 이 드라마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최명지의 구속과 유진의 비밀을 둘러싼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지는 장면은 역대급 반전이라 할 수 있다. 이 드라마는 스토리, 캐릭터, 연기력까지 모든 요소가 잘 맞아떨어져서 시청자들이 쉽게 빠져들 수밖에 없다고 평했다. 또한 시청자들이 예측할 수 없는 전개에 빠져들고 끊임없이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감정적으로 몰입하게 만든다는 언급이 있었다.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이 드라마는 매 회차가 흥미진진하다. 매번 새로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어서 정말 손에 땀을 쥐게 만든다며 최명지의 음모가 드러나면서 드라마가 더욱 강렬해지고 있다.
모든 것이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흥미롭다는 긍정적인 의견이 많았다. 또한 이 드라마는 단순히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만이 아니라 인물들의 깊은 내면을 탐구하는 작품이다. 그래서 더 몰입하게 된다는 의견도 있었다. 한편 구하나와 신여진의 관계에서 비롯되는 갈등이 정말 매력적이다. 서로의 진심을 숨긴 채 갈등을 겪는 모습은 매우 현실적이고 감동적이었다는 팬들의 반응도 있었다. 또한 드라마가 점점 더 복잡하고 깊어지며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어 정말 기대된다는 의견도 많이 나왔다. 결론적으로 신데렐라 게임은 단순한 드라마 이상의 의미를 지닌 작품으로 팬들과 미디어 모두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증대시키고 있다.